준비하라고. 가.
괜찮아, 괜찮아.
봐봐, 대성아, 준비하고 있으라 그랬잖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야.
예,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것만 집중하면 돼. 알겠어? 재성아, 그것만 집중하라고. 가! 이거 못 때리게 빨리 가!
압박!
우빈이 기다려.
압박!
오케이.
그렇지.
잡어! 줘! 성준이 줘! 해봐! 그렇지. 또 해봐! 오케이, 오케이. Good. 반대. 우빈, 우빈. 에이, 뭐야. 또, 또.
붙어, 붙어, 위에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시윤아, 어려운 거 하지 말고 이거 집어넣어. 또 연결. 그렇지, 해봐.
그렇지, 우리 받아, 받아.
그렇지, 해. 또 해.
그렇지. 밀지 말고.
등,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재성, 성준이 줘. 줘. 어. 해! 그래, 잘 잡아봐. 해봐. 세워놓지 마! 그래, 해. 해. 또, 그래.
그렇지. 우리 네가 해, 네가 해.
또, 또.
그렇지, 우리 네가 해. 해, 해.
우빈아, 우빈아, 잘했는데 세워놓지 마. 성준아, 성준아, 좋지? 해. 안 더도 돼. 움직여라. 냅둬, 냅둬.
또 줘. 형준이 줘. 빨리 줘.
올라가야지.
어, 됐어. 오케이. 해. 또 해. 시윤아, 너가 받는 거야.
자, 가, 올라가.
시윤아, 너, 정시윤, 너가 시작하는 거야. 박규현. 저 앞에 같이 서야지. 준비해.
민규야, 민규야! 그냥 골대 앞에 서, 골대 앞에! 뒤로 좀 빠져서! 형제야! 높게 해요, 높게.
움직여라.
성규야, 못 나갔나 보지?
민규야, 더 앞으로 가봐. 중간에서, 중간에.
우빈아, 너 이따가
주현아, 더 가. 더, 더 가. 그냥 공간을, 공간을 너가 넓게 써. 더 가. 더. 해. 가. 밀쳐. 밀쳐. 또 해. 어. 해.
민규야, 빨리 안 내려서.
그래, 그래, 그래.
민규야, 민규야, 너 마지막 수비, 마지막 공격 수비가 다 죽여놓으라고.
정승윤.
야, 리우야! 너 자꾸 내려오지 마! 더 나가, 야!
또 움직여.
일로 더 나가, 더.
재성.
됐어. 진영이 받아야지, 진영아. 가서 받아, 앞에 가서. 자, 라인 따라, 라인, 라인.
그래, 우빈아, 그거 보는 거야. 그거 보는 거야.
라인, 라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영아! 그래. 리우가 받아.
정승윤. 정승윤. 너 몸 돌리지 마라.
리우가 드시고 받아. 앞에 가서. 민재야, 또 올라와. 리우!
오케이. 쉽게. 그렇지. 해봐.
가자, 가자, 가자!
또 해? 안 가?
이따 붙어 올라. 야, 우빈 왜 안 가?
해. 아유.
우빈아 왜 안 가? 그렇지, 가.
또 해.
우빈아 네가 가.
그래, 오케이. 반대! 반대!
아!
그래.
이제 사람 봐, 승재.
어우!
<laughs>
우빈이 때려. 우빈이 때려.
나와서. 야, 리우 서야지, 사람 서야지. 진영아, 사람 잡아, 뒤에. 사람 잡아.
시은.
승재 사람 잡아.
아.
잡아, 사람. 가서 앞에 가 잡아, 진영아.
형주.
그렇지! 제발 가.
내려, 이제.
내려와, 내려와.
아, 올라가!
됐어. 우빈이 더 내려.
그렇게 앞으로.
냅둬, 냅둬도 돼. 냅둬도 돼. 앞으로, 성준아.
승재야.
규현. 그렇지. 해. 오케이. 성준아, 그렇게 하라고. 우빈, 우빈 가슴 앞에 항상.
저쪽 거기 하러 왔어.
아니, 그래야 돼. 지금 이게 타이타닉 시간이 겹쳐 짜져 있어서
또 시윤 준비.
좀 아무래도 delay 돼 있어.
재성 준비.
여기.
오케이, 가, 가, 가.
여기 저기 무원하고 김포.
여유.
다음, 다음.
그렇지, 좋아.
오케이.
연산 냈어?
이거. 오케이, 해. 그냥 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좋아, 좋아. 시우 니가, 시우 니가 해! 시우 니가 해!
백경주, 영주,
시우 빨리 올라가! 내려가! 시우 빨리.
해, 해, 괜찮아.
아, 지금 몰라.
일어나. 나오라 그래.
승유야, 일로 와.
아, 됐다, 해. 괜찮아, 나.
승유 괜찮아?
정승유, 승유, 돼, 안 돼? 울지 마.
어, 그래.
그럼 울지 마.
자, 보내고 여기서 처치하게 하라고 내 보내고 그냥 감독 감독들
저 다, 다 잠깐 나오세요. 잠깐 나오세요.
나오셔, 나와 앉아서 저 진행하시고 또 감독 코치가 계시니까.
성준, 가운데. 승유야, 일로 와봐. 에이, 뭐야? 또 가, 끝까지.
니가 해! 우빈 해! 우빈 해.
그렇지. 또 벌려. 빨리 줘. 오케이, 또 앞으로. 그, 쳐, 쳐, 슈 가. 그래, 또 비벼. 그래, 또 비벼.
비벼, 비벼, 비벼.
그래. 해, 해.
때려!
에라이. 산, 너가 올려. 그냥, 그냥 올려. 산이가 올려. 윤산! 네가 올리라고.
그냥 올려!
시은, 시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때려. 그냥 바로 잡아놓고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시은아, 여유가 있잖아. 차봐놔. 산아, 바운드 되면 안 좋잖아. 정확히 줘야지, 잡아서. 승희 일로 와봐. 바짝! 바짝! 그렇지!
좀 쉬고 있어. 괜찮아.
앞으로 나가야지, 리우야!
물 마시고, 물 마시고, 감독님 거 마시고.
컷! 반대, 반대 봐야 돼. 윤산 어디 갔어? 윤산! 안으로 좁혀야지.
이게 찾으라고 그냥 안 따라가도 되잖아.
이따가, 이따가, 지금이야. 그때 상황에서 물어봐야지. 지금 물어봐 어떻게 알려줘.
야, 오성 오빠 안 내려가.
어우.
오성원!
야, 만지지 마. 산아, 반대 있으면 안으로 좁히라고. 안 해?
이제 때려 그냥 올라가.
오줌 마려.
야, 리우 내가 때려. 야, 붙어, 리우 붙어, 골대로.
우빈아, 바짝 붙어. 박규현! 규현! 주면 바로 가.
야, 야. 되잖아, 그냥. 아. 예, 때려. 리우!
성준.
어, 끝까지 해.
해!
윤사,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야, 리우! 리우, 왜 멍 때리고 있어?
우빈아, 그럴 땐 안으로.
너 내려오지 말라 그랬어. 나 나가.
괜찮아? 돼, 안 돼? 내려놔, 이제. 또, 규현! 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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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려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 윤사 붙어줘!
오케이, 오케이, good.
니가 때려!
때려!
아유.
해!
야, 리우 받아!
컷!
해!
해봐, 그냥 해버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시윤아, 더 가, 더 가. 그냥. 규현, 항상 그거 준비해.
원킥 조심해, 원킥! 재성아, 집중해!
성준, 가슴 앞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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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기야, 더 골대로 붙으라고! 야, 너네 올라가, 성훈아! 안으로 갈 준비야, 안으로. 야, 쟤 잘리면 어떡할 거야? 리우야, 내 앞에 뛰라고.
그렇지! 너, 예! 나이스!
규현아, 봐봐. 그거 준비하면 된다고. 잘했어.
때려, 야!
원킥, 원킥 집중! 재성아, 점프, 점프 준비해, 점프!
누가 걸려. 가!
붙어!
오케이, 냅둬.
자꾸 높게 가면 좀
벌려, 벌려, 벌려. 크게 벌려봐. 어. 시윤아. 오케이, 받아. 이제 너도 받아줘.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 달려가.
해, 왼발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아, 좋아. 원킥 조심.
그냥 냅둬, 그냥 냅둬.
내 거야.
냅둬도 돼. 됐어. 가, 이제 가. 핸드볼. 오케이, good. Hey, 우빈!
우비 니가 차. 차오야, 차오이, 그렇지.
그렇지, 또. 해, 해, 그냥 해!
해, 니가 해.
해!
뛰어, 뛰어. 해. 우비 니가 해.
빨리 해, 일어나!
빨리 붙어. 그렇지, 잘했어.
그래, 오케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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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다들 지금 저렇게 끝까지 해주라고. 좋아.
우비 좋았어, 지금. 그래.
승재 미드필더 봐. 뒤에, 뒤에. 파울, 왜 파울이에요? 아.
원킥 조심, 원킥.
재성!
형원아 좀 올라가 떨어지면 봐야지.
재성.
현재야, 승재야, 골대 앞, 골키퍼 앞으로 가라고. 골키퍼 앞에.
그거 가슴 안에.
방해면 안 돼, 가. 건드라 거기서. 아, 얘 참 이상하네 진짜.
천천히 해.
때려 그냥.
우빈이야. 우빈이 나와.
너 왜 내려와? 올라가. 아무도 없는데 왜 내려와 있는 거야? 안으로 들어가서.
해봐, 그냥 해. 그래, 그래, 그래.
유서 커버, 유서 커버.
때려. 오케이.
자, 아, 좋았어, 좋았어.
시윤. 붙여! 그냥 붙여!
야, 틱톡에서 돈 벌어야 되는데 볼 시간이 없네.
골대 쪽으로 붙여!
<laughs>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윤상 붙어!
재진! 어? 시윤. 그렇지. 해! 빵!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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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빨리. 그렇지. 넘었다. 또 규현.
오케이. 붙어, 붙어, 붙어. 그리고, 자, 넘어가. 넘어가고. 선 밟지 말고, 선 밟지 말고! 좋아, 좋아.
재진아. 재진아. 급할 필요 없어.
선 밟지 말고, 자. 산이도 있잖아, 산.
산이 일로 더 들어. 아니야.
재진아, 산이도 있잖아. 그렇지!
어?
붙어, 붙어, 붙어! 재진, 그래! 재진, 붙어, 붙어!
아니야. 해. 해.
윤상, 니가 해봐! 그렇지!
오케이.
아.
시윤아, 더 자, 자신감 있게 해봐, 더. 시윤, 골 먹어도 되니까 해. 재진이 어디가 있냐?
재진, 재진 붙어!
형준.
재진, 그렇지!
하, 그렇지. 해, 해, 해.
니가 해서, 니 쉬운 니가 해!
그렇지, 해.
윤석 커버!
아이.
골! 재진 빨리! 뭐야, 아니야.
해, 해, 해!
해! 재진 니가 해! 재진 니가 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또, 또.
그렇지, 윤산! 슈팅! 때려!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예, 좋았어! 그래!
하나, 하나. 어쩐지 오늘 얼굴이 다르더라. 좋았어. 잘했어.
윤민규! 윤민규 슈팅!
우빈이 빨리 물 마시고 준비해 또. 시윤아. 됐어. 거기 앞에 걔 봐야 돼, 이십육.
뭐야, 골킥이야? 아, 저, 맞고 나간 거 아니야?
준비해.
호각을 제대로 안 불어줘. 올려!
해. 그렇지. 빨리 가, 산! 되지?
재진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붙어, 붙어, 붙어!
사. 여유.
윤산 니가 해! 니가 해!
때려도 돼! 아이.
그렇지! 아이고, 야, 야. <laughs>
사나. 사나. 봐봐. 이거는 더 가져가야지. 왜 급해? 무서워? 빼줘? 시윤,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붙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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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규현!
붙어! 기억아! 재진아, 니가 해봐! 아이고, 잘했어!
또 준비해, 규현아. 항상 그것만 준비하면 돼. 그것만 준비하면 돼.
아니, 호각을 안 불어줘.
시윤 체크.
골키퍼, 골키퍼 불어줘야 되는데.
어, 잔다. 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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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규현! 말하지 말고.
아니, 왜?
성준아. 야, 야. 너무 수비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해.
끝나고 가세요, 끝나고. 아이.
규현 준비해. 재진이도 준비해. 그렇지.
그렇지!
가! 이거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야, 몸싸움해!
그래, 또!
몸싸움해! 몸싸움해, 몸싸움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또 해봐. 돌아서 빨리, 아니, 돌아서 해야지.
재진, 자, 야, 어디 줘?
다시 줘. 해봐. 그렇지. 해.
니가 해, 니가 그냥 가!
해버려. 해버려. 그렇지.
그렇지, 가!
오케이.
윤산, 윤산, 수비 커버해! 그렇지!
에이.
유현! 좋았어!
그렇지. 사나. 제스야. 오케이. 또 냅둬, 냅둬. 지윤아. 아, 다 베꼈는데 왜 줘? 네가 골 넣어.
규현이 좋아. 규현아, 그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나오면서 해! 앞으로, 앞으로, 빠르게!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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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렇지! 아유, 좋아, 좋아, 좋아!
규현이 또 준비. 하나, 하나. 시윤이 올라가면 네가 아까처럼. 성준아, 너 왜 이렇게 수비적으로 해? 이거 봐. 이제 안 가? 이제 안 가?
붙어, 재지, 붙어, 그렇지!
그래, 비, 비벼.
재지, 좋아! 재지, 붙어, 더 붙어! 그렇지, 재지!
서봐 한번.
붙어, 붙어!
서봐. 또 따라가. 그래.
아웃! 자, 재지 주고.
그래, 재진아.
팔 번.
규현이, 규현이.
네,
등지, 등지, 줘.
저기서 그렇지도 못하는 거예요? 예, 이쪽에 다 가. 두 번은 지도 못한다고요, 중간에서?
아, 저기서 시윤. 어, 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그렇지, 해버려. 이번에 해봐.
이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좀, 잠깐!
오케이, 좋아. 시윤이 좋다. 아이, 좋아. 또 준비만. 그렇지. 한 번 더. 오케이.
사백
한 번 더. 그렇지. 그러니까 산이 줘. 산이 줘. 그렇지.
아니, 말씀을 똑바로 해주셔야죠. 저 건, 어, 건너편에서 하라고 말씀하시든지.
그렇지.
이십육 분에 팔십이 번.
얘 라이야. 더 가져가. 야.
저쪽 편을 어떻게 여기서 해요?
더 가져가.
저 건너편을 여기서 어떻게 코치를 해요?
더.
저쪽은 저쪽 가서 하셔야죠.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건너편을 저쪽 벽에 가서 하라고 안내를 해주셔야지. 여기서 하라고 설명을 제대로
아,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 그만해요.
하세요.
날 더운데 좀.
아버님.
다들 그만하고 좀.
일로 와.
애들 보는데.
일로 와. 조, 왜요?
아시고, 아니요.
아야, 아버님 한 번.
아, 잠깐. 아니, 아저씨.